아니면 이 민중이라는 뜻은 또 다수자라는 의미도 있었는데, 그래서 다수지배 이렇게 번역을 하든가, 이걸 민주주의로 번역을 했던 거죠.
네.
이건 이제 그리스의 데모스와 우리 한자의 민하고 사실은 같은 뜻인데, 그것의 탄생 배경을 좀 봐야 이해가 돼요. 공자의 글에, 공자의 말에 이제 이런 게 있어요. 도천승지고 큰 나라를 다스릴 때에는 먼저 이제 믿음을 얻어야 하고 재물을 아껴 써야 하며, 그리고 어떻게 나오냐면 인을 아끼고 민을 부림에 때를 맞춰야 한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인재를 아끼고 민을 부림에 때를 맞춰야 한다. 인과 민이라는 두 글자가 한 문장에 같이 나오는 거는 이제 논어에서 이게 거의 유일할 거예요. 근데 왜 제가 인과 민이라는 두 글자를 얘기했냐면, 우리 좀 단어에서 보면 중국의 국화는 중화인민공화국, 북한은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일본이든 한자 문화권에서 일반적으로 인민을 피플의 번역으로 써요. 근데 인이면 인이고 민이면 민이지, 인민을 왜 하나로 묶어서 두 개의 단어를 한 단어로 만들었느냐? 사실은 다른 범주의 사람들이에요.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인은 뭐냐면 도시 안에 살면서 왕을 보필하는 전문가 집단을 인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신하들이라든가 무슨 특별한 장인이라든가, 그렇죠. 그리고 도시 밖에서 농업이나 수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생산자 대중이죠. 이들을 민이라고 그랬고, 이들은 피지배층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민이라는 글자는 고대 한자에서 보자면 사람 눈에다가 상처를 낸 글자가 상형 문자예요.